아, 제가 토마토 잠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게요.
제가 들고 있을게요.
네. 음.
오, 알록달록 완전히.
네, 알록달록 방울토마토입니다. 음. 어, 토마토가 이제 그 저희들 이렇게 왜 제가 지금 오늘 방울토마토를 보여드리냐면은 토마토 많이 먹어야 돼요.
네.
그래서 요즘 아직 토마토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. 만만치 않지만 제가 이렇게 토마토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음, 좋죠. 여기에 이제 아이들이, 어, 제가 이제 그 야채 쪽으로 갖다 놓을 건데, 아이들이 어, 방울토마토 잘 먹는 아이들도 많지만 토마토 안 먹을래, 나 토마토 알러지 있어.
네, 맞아요.
산양삼은 여러 가지 알러지를 갖다가 중화를 시켜줘요.
아, 그래요?
음, 제가 지금 토마토를 보여드린 이유가 토마토 알러지 있는 사람들은 토마토를 먹게 되면 입 주변이 가렵거나 어, 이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.
네.
목이 간질간질하거나 그럴 때 이제 이 산양삼 소스를 뿌려서 드시면은 어, 없어요.
어, 네. 음,
말짱합니다. 이거 저쪽으로 놔주세요.
네.